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사 일차 지금 시작합니다. 네, 음... 어제 어디까지 했었죠? 기억이 잘 안 나네. 어쨌든 지금 도시에 예비병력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망가진 데도 많네요. 교육받은 근로자가 부족해요. 아, 대학교 하나 더 지어놨는데 지금 이게 애들이 학교를 다니면은 졸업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아마 그것 때문에 네, 아직 그게 지연되고 있는 것 같아요. 별 수 없죠. 지금 떠나신 분들은 곱게 보내드리고 다른 분들과 함께 삶을 살아가야겠죠? 이제 인구도 오만 오천 명이 됐겠다. 이거 도시 이름을 한번 바꿔줍시다. 레이크밸리에서. 자, 도시 이름은 음... 메트로시티로 합시다. 간단하네요. 이 메트로시티가 메트로시티의 메트로시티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메트로시티입니다. <gasps> 니들은 왜 또 집에 갔어? 집에 가신 친구들 바이바이. 나, 다음에 다시 이사와요. 아유, 너무 이거 애초에 초등학교에서 넘어오는 사람이 적어서 그런가? 지금 도시에 사실 초등학교가 한 명밖에 없거든요. 전체 초등학생 수가 오천육백 명인데 수용량이 삼백 명이에요. 어, 초등학교 줄 서서 가야 돼 사실. 그래요, 지어줍시다. 초등학교입니다. 그래요, 뭐 사무단지도 많고 한데 본격적으로 좀 가볼까요? 여긴 제이 초등학교입니다. 신도시 몰아주기 느낌이 나지만 신도신걸? 신도신걸? 그래요, 기왕지사 하나 더 지어주죠. 이쪽 신도시에도 초등학교 하나쯤은 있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하니까. 자, 초등학교. 캬, 완벽. 아, 이거 교, 너무 교육률이 올라가면은 이거 아예 올려도 되나 모르겠네요. 여긴 왜 도둑이 이래 많아? 길 안 이어졌니? 우주 엘리베이터 오백칠십육 명. 야, 사람들 쏟아져 나오죠. 음, 좋아요. 근데 고기 부족하니? 아직? 이쪽에 길 막히나 체크해보고. 그렇게 안 막히죠? 이쪽에 확장해줍시다. 다음에 이 친구들을 위해서 공원 같은 거 그냥 바로 까주죠 뭐. 같은데, 아, 지금 여기 뭐야 뭐야 고객이 부족해요. 아이쿠, 이거 이, 이분들은 관광객 수요로 먹고 사는 분들인데 고객이 부족하다고 뜨니 관광시설을 좀 더 지어봅시다. 도심광장. 오, 크다 크다 크다. 좋아요. 마음에 들어. 아, 우리의 건설 불가능? 아니, 건설 가능. 뿅! 음, 침수됨이 뜨네요. 괜찮나?
괜찮나? 침수됨 빠지나? 어, 침수됨 빠졌다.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어이쿠, 고객이 부족해요. 조졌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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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랜드마크, 랜드마크. 사 티어. 천문대. 아, 천문대는 배치상 여기 들어가야죠. 천문대는 여기 땅이네. 우주센터 옆에 천문대 있어야죠. 음, 좋아. 그 다음에 이거는 안전 피라미드. 여기서 침 사무실 안전 피라미드. 아이쿠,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건 또 뭐야? 왕창 번창 타워. 아우, 타워 멋있어요. 유지비 다 감당되죠, 저? 응, 할 수 있어. 흑자포 크니까 괜찮아요. 자, 왕창 번창 타워입니다. 이야, 멋있다. 여기 있는 호화호텔과 함께 맞물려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왕창 번창 타워입니다. 어우, 얘들 어떡해? 그냥 쓸려나가네? 관광특화단지고, 지금 여기 단지 설정이, 아, 여가특화단지. 지금 여가특화단지가 그냥 단체로 조졌네요. 지금 여가 수요가 그렇게 안 많은가 봐요. 이쪽에 여가단지는 어떻게 됐지? 어, 여기는 장사 잘 되는 것 같아. 야, 사백팔십오 명 이용. 장사 잘 되네, 니들? 어이구, 얘들 어떡해? 어쩔 수 없죠. 이게 엘리베이터 배후 여가 특화단지를 일부 날리겠습니다. 범죄도 좀 많아요. 이거 경찰 쪽에 상업지역에 경찰본부 하나 넣어줍시다, 이거. 응. 자, 경찰본부 넣었습니다. 엘리베이터 육백 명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야, 장사 잘 된다. 여기 얼마나 이용하니? 삼백십삼? 사람 많이 타죠. 중앙호수선 한번 따라가 볼까요? 이렇게 상업단지 외곽을 쭉 돌아서 음, 상업단지 서쪽으로 넘어가겠죠? 어, 기찻길이 이렇게 도는구나. 아이쿠, 이거 대기 있고. <gasps> 여기 사람이 이게 무슨, 와, 어쨌든 여기서 이번엔 그렇게 멀리 가지 않아요. 조금 이동해서 네. <gasps> 여기 사람이 뭐 이래 많아? 와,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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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이거 좀 있으면 증편시켜야겠는데. 심지어 지금 아 이거 제가 이게 도시간 기차 허용을 해놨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지금 도시간 기차랑 얘들이랑 그 제가 설정한 노선이랑 겹쳐가지고 많이 막히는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공단까지 가죠. 여기는 이제 출퇴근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마. 저쪽은 화물 열차선이 오른쪽에 움직이고요. 왼쪽에는 지상철선. 여기가 반대쪽 종점이 되겠죠. 잠깐 잠깐. 대기 인원 얼마야? 여기 칠백 명씩 기다리잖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더 늘려요. 열네 대. 그리고 이게 막히거든요. 이 도시간 기차 허용 끄겠습니다. 아, 여기도 끌게요. 여긴 또 관광지도 아닌데 또 그렇게 도시간 기차가 들어올 이유가 없죠. 여기 라인 빼버리겠습니다. 근데 도시간 기차 허용을 지금 기차 막히는 것 때문에 끄기는 했는데 관광객들 때문에 필요하긴 하거든요. 도시간 기차선을 하나 따로 만들까요? 기차역을? 도시간 기차는 플랫폼마다 따로 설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아마 이러면 아마 관광객이 좀 줄긴 줄 겁니다. 이것도 뭐죠? 지구라트 정원. 아, 이거는 또 이게 또 과학연구소. 과학연구소는 또 이거 이 우주센터 앞에 또 붙여줘야지 이게 또 멋이 살죠? 직접 지향이 필요한 데입니다. 지구라트 정원은 여기가 또 이 여기에 입구 아니겠습니까? 아니 입구에다가 이렇게 딱 하고 설치를 해주면은 별로 안 예쁜데? 지구라트는 어디 산 위에 있어야 멋있는데 말이죠. 만들어 볼까요? 여기 위에다가 지구라트 정원을 위한 땅을 만들어 봅시다. 길을 지구라트를 여기다 옮깁니다. 아, 뒤로 공간이 더 필요해. 좀 많이 더 필요한가? 됐어. 이 정도라면 지구라트를 으흠, 이쪽으로 됐다! 짠! 비탈 지형 좀 만들어서 깔끔하게 해주고 Good. 완벽하죠? 랜드마크인 지구라트입니다. 장식 좀 해줄까요? 돌 같은 거에 좀 박아주고 나무도 좀 심어줍시다. 오, 됐어요. 예, 멋있죠? 애들은 웃자노? 하늘바다 빌딩. 이 망해가는 상권 부활을 위한 시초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여기다가 지어주겠습니다. 이 뒤에 가려서 잘 안 보이겠지만 뭐 너무 주변에 있는 거랑 비슷한가? 이씨, 니는 이사와라. 하늘바다 빌딩은 이쪽이 아마 구도심 시발점이죠? 여기 하나 들어갈게요. 이 구도심에서 주변을 다 관망할 수 있도록. 도시 지금 산업수에 있는 거는 이제 사무직으로 다 대체합니다. 전기, 물, 어이쿠, 물 뽑는 게 더 필요하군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사 일차, 아니 오 일차입니다. 어, 한 가지, 네, 말씀드리자면은 어제 사 일차 끝에 마리에서 게임이 시원하게 튕기는 바람에 어, 여기 만들어놨던 피라미드도 사라지고 녹화, 사 일차 녹화 두 번째 파트가 네, 소멸당하면서 갭이 좀 생겼어요. 어쨌든 설명드리자면은 어, 이거 일단 지구라트 정원을 이쪽 상권의 부흥을 위해 세워놨고요. 네, 이쪽으로 잠시 설치해놨어요. 그 다음에 뭐 하수랑 뭐 물 버리는 거는 깔끔하게 더 처리해놨습니다. 여기랑 여기랑. 어우, 차 메인 맥힌다, 야. <gasps> 이거 차 막히는 게 상상 이상인데? 일단 로켓은 발사할 수 있게 됐어요. 상권 부흥을 위한 로켓 발사 갑시다. 자, 로켓 블루버드 헤비로 발사합니다. 삐삐 삐 삐. 야, 꺼져봐요.
야, 이거, 야, 주변 행복도 쫙 올라가네. 야, 이 사람들은 집 앞에서 로켓 구경을 해요. 와, 저 멀리 도시가 사라지는 게 보이네요. 올라가면서 이제 각도를 바꾸면서 야, 로켓이 저 멀리 사라집니다. 도시가 정말 깨알 같아졌죠? 갔습니다. 예. 다시 돌아오세요. 야, 평화로워 보이는데 실상은 난리 났쥬. 어? 여기도 길이 연결이 안 돼 있어? 대박인데? 어, 일단은 이제 제이 주거단지를 한번 각을 보겠습니다. 큰 개를 이쪽으로 빼서 그렇게 깨끗한 위치는 아니지만 이쪽에 주거단지 마저 채워볼게요. <gasps> 이게 왜 타 아저씨? 스팀 사우나 됐죠? 안 돼요. 불 꺼, 불 꺼, 불 꺼. 어이, 소방차! 소방차? 소방차? 왜 이래 안 와? 이제 오네요. 지금 얘들 여기서 왔는데 일로 못 꺾어가지고 이렇게 돌아온 거 실합니까? 어허, 이놈들이 융통성을 몰라. 이 지금 한 시가 급한데. 네, 불은 꺼졌습니다. 아, 전제도, 야, 잠깐만, 전기가 왜 이래? 부족하구나. 원전? 아니에요. 아직 기름탑 하나 더 지으면 돼. 이 건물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태양열 발전기도 있고 미래형 주거단지 뭐 그런 느낌인가? 성장 잘하고 있고. 와, 여기 많이 사네요. 열여덟 가구가 살 수 있는 데고, 총 사는 게 사실 오십칠 명이나 살아? 이야. 그리고 우리의 에덴 프로젝트 열대식물이 자란댔어요. 음, 구도심이 제일 멋져 이거. 여기만큼 잘 돌아가는 데가 없어요. 그리고. 흠흠흠. 그러면은 모노레일을 하나. 아, 그렇죠. 비행기가 있잖아. 공항이요, 공항. 내가 이 생각을 못했지. 공항이 있다면 관광객을 끌어올 수 있을 겁니다, 아마. 공항, 공항 어디다 놓을까요? 공항은 좀 시끄러운데. 여기 어때요? 아유, 어차피 시끄러운 우주센터 옆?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이렇게 하고 공항은 여기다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기차 선로만 잠시 빼주면 되겠네요. 지하로 내려가. 아, 내려가세요. 오케이. 자, 여기 도심공항 느낌이 나겠네요, 이거는. 갑시다, 갑시다. 공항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요. 자, 공항이 생겼어요, 여러분. 공항입니다. Airport. 우주센터 옆 공항이에요. 아, 입지 조건 오지주. 이 공항으로 말할 것 같으면 근처에 바로 기차역과 좀만 더 가면은 지상철역이기 때문에 좋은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연결편을 만들어 줘야 되나? 이 정도는 걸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비행기 안 온... 근데 활주로 이래도 되나? <laughs> 이륙할 땐 편할지도. 근데 착륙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산업수요가 많으니 물? 왜 이래? 아, 얘들이 지금 물을 못 빨아들이고 있어요. 네. 보니 물이까지 안 가네. 물길을 만들어 줍시다. 얘들이 빨아들이는 양이 좀 어마무시해서 이렇게 해서 네, 물 좀 빨아들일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러면 되니? 되, 됐나? 아, 이거 아, 애매한데. 이거는 음, 그래요. 해안가에서 지금 너무 많은 물을 빨아들였더니 이 근처가 마른 것 같아요. 깊은 바다에서 해양 심층수를 솟아라 땅! 여기서 해양 심층수를 채취할게요. 이제는 해양 심층수를 마시는 메트로시티의 시민들이 될 겁니다. 전기는 여기 풍력발전기가 하나가 올라가면 되죠. 도시로 연결. 자, 여기는 이제 철거하겠습니다. 이제는 네, 여기서 물을 열심히 푸겠습니다. 공항은 사람들 이용하나요? <gasps> 이백육십팔 명? 뭐야, 잘 되네? 기대 안 했는데.
이야, 비행기가 큰 것들도 막 들어오네요. 이 층짜리 비행기예요. 엔진 네 개나 달린. 이야, 이거 왜 여기서 대기까니? 이렇게 이륙. 이렇게 뭐해? 아, 대기했구나. 하나 착륙하는 거. 슝. 내려가긴데도 잘 이륙하네요. <laughs> 파이팅. 지금 상업수요가 있는데 해결이 안 되는 이유는 여기 길이 막혀서 사람들이 못 가서일까요? 이쪽에 대중교통 넣어줍시다. 이제 모노레일로 갈까요? 지하철로 갈까요? 고민 중입니다. 지금 사실 지하철이 짱 편하긴 한데 도시 컨셉과 안 맞을 뿐. 그래요, 컨셉 도시인데 컨셉으로 가야죠. 모노레일 갑시다. 여기서 출발해서 그 다음에 여기로 갔다가 여, 여기를 거쳐서 여기를 지나서 여기를 거쳐서 여기랑 여기를 거칩니다. 이 주거지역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노선이 될 거예요. 노선 지정 완료. 됐습니다. 모노레일은 이거죠? 모노레일 북부 신도시 일 호선 됐어요. 얘들은 아직도 고객이 없네. 백오십구 명, 사백구 명. 비행기가 줄을 너무 오래 서나? 그렇다고 여기서 지금 섣불리 국제공항으로 바꿨다가는 팔천 주, 사천팔백 주 별 차이 안 나네? 별 차이 안 나네? 건설비 비싼 건 일도 문제가 안 되고 유지비가 두 배도 차이가 안 나네요. 어, 지금 얘들 여기 맨날 차 막히는데 이거 국제공항 고? 크기를 한번 봅시다. 어, 크긴 크네. 아니야, 여기 딱 이름 넣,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렇게. 오케이. 국제공항 고!